선우 출발할게. 우리 병원 붕 가자. 알겠지? 한숨 자고 일어나. 지지. 손 지지. 선우 일어서. 손 털어. 응, 손 털어. 아이고. 응, 일어서. 일어서. 옳지. 손 털고. 응. <laughs> 저거 카레 맘마 가지고 왔어. 카레 맘마. 맛있겠지? 고기도 있어. 카레 맘마. 아메 아니야. 맛있는 거. 맛있지? 물 한번 먹을까? 아니야.
선호, 거기 선호 있지? 거기 선호 있지? 떼떼떼떼. 고생했다 자기야 진짜. 됐죠? 그 사진 안 떼도 돼. 이리 와. 선호 엄마 사랑해 해줘. 선호 엄마 사랑해 해줘.
선우 우리 바쁘다 그치? <laughs> 어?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야? 선호 좋아하는 곳이지?
은호 어딨어?
여기 있지, 선호?
<laughs> 은호 자고 있어.
선호 코 자고 있지?
아까
흥분한 거 봐, 흥분했어 지금. 선호 제자리 넣으세요 이제.
그렇게나 많이? 안 돼.
제자리 넣으세요. 제자리에 넣어야지, 거기 말고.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했어.
안녕하세요. 아이 잘해.
아이고 잘해.
여기 꽂아놓자 다시. 원래 자리 여기 꽂아놓자. 여기 꽂아봐. 아빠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그건 여기 똑같은 것끼리 이렇게. 옳지. 이렇게 됐다.
다시 빼는데. <laughs> 루피다. 그 동물. 판다. 응? 판다 사랑해. 제자리 갖다 놓으세요. 옳지. 어이, 착해라.
했던 것 같은데.
꼭꼭꼭꼭 꼭꼭꼭꼭 얘기해주고 있어.
코코코코.
꼭꼭꼭꼭이랑 뽀끔뽀끔 봤다고.
아, 뽀끔뽀끔 봤어? 코코콕이랑 앵무새 봤어?
또 뭐 봤어? 너는? 콕콕콕콕 앵무새랑 또 뭐 봤지? 엄마 얘기해줘.
또 뭐 봤어?
<laughs>
또 물어간대. 맛있어?
선우 제주도 있을 때 먹어봤잖아. 천혜향.
뭐? 아, 맞다, 맞다.
천혜향 먹어봤잖아. 그거랑 비슷한 거야. 먹어봐. 먹어봐. 아빠처럼. 아빠 먼저 먹어볼게. 새콤 달콤.
한 개 더 먹을 거야?
더 줘?
더 주세요.
몇 개? 몇 개 더 먹을 거야? 아, 이렇게?
저기 있는 건데. 몇 개 더 먹을 거라고?
5개?
5개?
한 개? 5개?
5개 먹을 거야?
<laughs>
<laughs> 선우 바나나 어디 갔어? 바나나 가지고 나와야지. 바나나 다시 가지고 나오세요. 아, 그거 아빠 한 입 줄 거야. 그거 아빠 한 입 주고 선우 바나나 가지고 나와. <laughs> 바나나 가지고 오라 했는데 엄마가? 아, 다시 들어갈 거야.
진짜.
우와, 우와, 선우 진짜 힘내. 엄마, 아음, 고마워. 우와, 선우 최고, 형아 최고. 선우 유한이.
선호 일어서. 일어서서 손 털어야지.
손 털어. 손 털어. 친구 안녕. 유한아 안녕.
못 본 척한다 유한이. 유한이 안녕.
유한이 잠 오나 봐 지금.
유한이 싫대. 밀지 마.
밀어줄 거야? <laughs> 밀어줄 거야? 우와, 두 개나 들고 왔죠? 고마워. 고맙습니다. 거기 넣어볼까, 선호가? 우와, 진짜 잘해. 우와, 선호 진짜 잘하네. 아, 팬더도 넣을 거야? <laughs> 엄마가 도와줘? 어. 그거 읽을 거야? <laughs> 엄마 읽어줄게. 엄마한테 줘봐. 아침에 신나게 춤췄어 이걸로. 들썩들썩 하는 거. 혼자 나갈 거야, 선호? 아빠 아직 준비하고 있는데? 다 같이 나가는 거야, 선호야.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선호, 기다려. 엄마 손잡고 기다려야지. 응. 손잡고 기다리자. 11시 넘어서. 어디 가세요? 나갈 거야. 선호 인사해야지. 안녕. 이모 안녕. 어, 뿅뿅 소리가 나는데? 어, 선호 친구다. 선호 친구야. 안녕. 아, 친구 사랑해. 아이 사랑해. 아이 잘했어. 친구가 당황한 것 같은데. 악수. 아이 잘해. 악수. 아이. <laughs> 쿨하네. <laughs> 쿨하네 둘이. 응? 어, 가자. 인사해. 어, 이모 안녕. 어, 가자 가자. <laughs> 핫들 핫들. 일어서.
손 탈탈 털고, 손 많이 묻었네? 양손으로 털어야지, 양손으로.
손 털어.
양손으로.
<laughs> 이렇게 탈탈탈탈 이렇게.
<laughs>
꽃 봐, 선우야.
우와, 선우야, 꽃, 코스모스.
예쁜 꽃이네. 이리 와봐. 예쁜 꽃이 있네.
메뚜기, 뿔쩍.
오, 메뚜기 폴짝, 메뚜기 폴짝. 메뚜기.
뿔쩍 가보자.
<laughs>
<laughs>
저건 돌멩이야. 메뚜기는 저기 있어.
메뚜기한테 가보자.
이리 와. 메뚜기 가보자. 가보자, 메뚜기한테.
<laughs>
아니, 저거는 돌멩이라니까.
안 간대, 안 간대, 안 간대. 메뚜기 안 볼 거야, 선호? 메뚜기 싫어? 가자.
가자, 그럼. 메뚜기 저리 가 했어.
응.
아빠 메뚜기 가라 했어.
응.
메뚜기 저리 가.
가자, 이제.
응, 가자. 메뚜기 저리 갔어.
자기야, 웃어, 웃어. 좋대. 멋진데, 선호? 책 가지고 오세요. 읽고 싶은 책 읽어줄게. 뭐야, 그거. 동물들의 숨바꼭질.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했지?
음악에 맞춰 여러분들 큰 소리로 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선호.
유심히 지켜보시는
안녕하세요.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예, 보지 않습니다.
<laughs> 할아버지 좋아. 악수, 할아버지랑 악수.
네, 자, 가볼까요?
악수.
아, 살살 보고 있어서 자, 좋습니다.
할아버지 악수. <laughs>
네, 좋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옆에 보고 있으면 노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엄마 괜찮을까요?
꽃이지. 가자, 이제. 이제 인사 다 했어. 가자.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이고, 인사하네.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삼촌이랑 가.
엄마 아빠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
잘 가. 삼촌이랑 잘 가.
아.
야호. 무슨 소리지? 아이고, 미안.
야옹. 응, 맞아. 야옹.
고양이, 야호.
따가닥 따가닥 얼룩말. 꿀꿀돼지도 있네. 선우야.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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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꿀꿀.
선호, 비와. 들어가자, 이제. 비가 두둑두둑 내려오고 있어. 손 이렇게 펴봐, 선호야. 엄마 따라서 손 펴봐. 비 오는 거 느껴지지? 바로 기절.
대나무 <laughs> 맛있어. 죽순도 참 잘 먹어요. 손가락이 6개라서 대나무 잘 잡고 먹지요. 얼굴은 하얗고 눈은 까맣죠.
아침부터 그거 책 읽어. 코 자고 있죠. 아침부터 책 읽을 거야? 어제 그거 못 자고 못 보고 생각났어? 자동차? 잘 잤어? 해야지. 집이 잘 잤어? 잘 잤어? 사랑해. 아이, 잘했어, 잘했어. 뽀뽀 쪽 해줘, 집한테. 집한테 뽀뽀 날려줘. 아이, 잘했어. <laughs> 좋아? 편해? 책 읽어, 이제? 책 읽을까? 알겠죠? 아메, 아메, 아메. 선우는 먹을 수 없는 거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이, 착해. 잘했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이, 착해. 아이고, 착해. 잘했어. 또 할아버지 오신다. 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착해. <laughs> 안녕하세요. 할아버지도 안녕하세요. 거긴 신발 신고 들어가는 데 아닌데. 신발 벗고 들어가는 곳인데. 앉아주겠죠? 신발 벗어. 친구 좋아. 친구 악수. 악수. 아, 머리 삐, 아, 그, <laughs> 귀여워.
선호 왜 앉아? 선호 왜 앉았죠? <laughs> 일어서, 일어서. 응. 일어서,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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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 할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할 수 있어. 다리 모아. 아이고 잘해. 팔 털고. 아이고 잘해요. 어? 양손으로 이렇게 털어봐. 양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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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엄마 손잡고 갈 거야. 가자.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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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